2022년 10월 30일 예심찾기. 어제와 마찬가지로 저녁에 필사를 마친 후 기도를 하는데 또 악한 영이 반응하기 시작했다. 그래서 나는 넌 누구냐고 또 물었더니 대답을 못한다. 그리고 욕을 하기 시작했다. 나는 내 힘으로 할 때는 머리 뒤쪽과 머리 안과 목 뒤가 아팠는데 성령님께 모든 걸 맡기기 시작했을 때 부드러운 성령님께서 나를 찾아오셔서 치유해 주시기 시작했다. 입이 자동으로 벌어지고 숨 쉬는 게 편안해지고 질긴 영이 점점 줄어들었다. 그리고 마지막에 뭔가 이상한 소리를 냈는데 그때 배우자가 들어와서 멈추게 되었다. 이제부터 시작이다. 그 질기고 질겼던 1년 반 동안의 그 악한 영이 이제 드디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 그 무서움을 알기 시작했다. 내가 그동안 전심으로 하지 못하고 진실하게 성실하게 하지 못해서 이렇게 오래 걸렸다. 주님, 나를 용서해 주세요. 이제 정말로 고지가 눈앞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주님의 보혈로 덮어주시고 씻어주시고 주님의 자녀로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